자, 삼 교시 상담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상담 학생을 만나볼 건데요. 우선 화면 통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학생입니다. 아직 장래 희망을 명확하게 정하지 못한 중국 국적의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인데요. 제 자격 요건에 맞는 전형이 무엇인지, 그리고 수능을 보지 않았는데 수능을 보지 않고도 대학 지원이 가능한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자, 학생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중국에서 살다 온 현재 고삼 졸업 예정 학생입니다.
네, 그렇군요. 아, 고등학교, 한국 고등학교로 이제 편입을 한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여러 가지 대입을 좀 준비하면서 어려운 점이 많이 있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윤상형 선생님께서 분석을 해주실 건데요. 우리 학생 윤상형 선생님과 인사 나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학생 저기 이월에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어, 올해는 아직 뭐 그 대학 합격을 하지 못해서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 졸업 후에 어떤 그 대입 준비, 재수라고 하죠.
네. 네.
재수 준비를 어떻게 계획하고 있어요?
어, 저는 재수는 힘들 것 같, 같습니다. 왜냐면 저 성적이 다 안 따라가서요.
아,
재수해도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예, 우리 학생이 아직 용어를 좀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게 되는 것이 재수니까요.
음,
지금 우리 학생이 궁금해하는 그런 어떤 전형을 통해서 지원을 하게 되면 아마 이제 그게 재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학생이 여기 이제 프로그램과 같이 저와 함께 어, 그 재수 계획을 어, 세우는 시간으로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우리 학생이 어떤 게 궁금해서 오늘 전화 주셨죠?
아, 저는 언어로 갈 수 있는 전형과 그 맞는 대학 어떤 것인지 알고 싶어서
음.
아, 예.
연락,
자, 우리 학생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제가 이제 꼼꼼하게 분석을 했고요. 또 우리 학생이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대학과 전형을 어, 이제 분석을 해놨으니까 끝까지 좀 잘 들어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재수가 힘들다는 게 수능 성적이 워낙 안 나오다 보니까 그 수능을 좀 피하고 싶다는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음.
자, 우리 학생 자료를 바탕으로 선생님께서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우선 우리 학생의 특징과 학생부 비교과 활동을 화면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학생의 특징입니다. 이제 다문화 가정 자녀는 맞는데요. 아버지는 중국 국적이고요. 그 다음에 어머니는 중국 출신의 이제 한국 국적을 취득한 그런 어, 어머님이고, 우리 학생의 국적은 이제 중국 국적입니다. 따라서 다문화 가족 자격이 되려면 학생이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은 다문화 가정 전형의 지원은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아닌 대학도 있을 수 있지만요. 아직 장래희망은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다음 이어서 우리 학생의 내신 성적을 보겠습니다. 우리 학생은 일 학년, 이 학년부터 이제 삼 학년까지 한국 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성적이 있습니다. 국어는 이제 팔 점 이 등급이고요. 수학은 칠 점 구 등급, 영어는 칠 점 이 등급, 과학은 칠 점 일 등급. 그래서 국수영과 평균이 칠 점 육 등급입니다. 모의고사 성적을 보겠습니다. 아, 자, 학기별 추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는 이제 칠 등급에서 구 등급에서 다시 팔 등급으로 이제 향상한 모습이고요. 수학은 구 등급에서 이제 팔 등급에서 육 등급까지 올라간 모습이고요.
네.
영어는 칠 등급에서 팔 등급으로 일시적인 하락을 했지만 다시 칠 등급으로 회복한 그런 정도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 모의고사입니다. 시월 모의고사 성적인데요. 국어는 A형 선택의 팔 등급이었고요. 수학은 B형 선택의 팔 등급, 영어는, 어, 칠 등급이고요. 물리원과 지구학원을 선택하고 있는데 각각 칠 등급입니다. 그 다음에, 어, 칠월 모의고사와 비교를 해보겠는데요. 국어는 지금 구 등급에서 팔 등급으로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수학은, 어, 칠 등급에서 팔 등급으로 약간 하락했고요. 영어는 반대로 이제 팔 등급에서 칠 등급으로 상승한 모습이고, 지구과학 역시 팔 등급에서 칠 등급으로, 어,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교내 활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리 활동이 일 학년 때는 배드민턴, 또 이 학년 때는 영화 관련 동아리, 삼 학년은 단편소설 읽기반 이런 활동들을 했었고요. 어, 봉사활동을 이제 일, 이, 삼 학년 합해서 한 뭐 삼십 시간 정도를 했는데, 어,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학생의 이제 교내 활동 기록 중에서 자율활동 항목 중에 친환경 소품 제작과 관련된 활동을 열다섯 시간 했던 그런 기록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학교 특색 활동에 참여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네.
자, 우리 학생의 희망대학인데요. 이제 건국대학교 어학 및 어문 계열을 일 지망으로 희망하고요. 이 지망은 동국대 어학 및 어문 계열을 이 지망, 그다음에 삼 지망으로는 한양대 중어중문학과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어, 다문화 전형 지원 자격 조건을 조금 더 살펴봐야 할 상황인 것 같고요. 어학특기자 전형을 희망하고 있는 학생으로 보이는데요. 우선 윤상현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의 성적과 비교과 활동 어떻게 보셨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먼저 이제 교과부터 말씀드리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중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한국어에 조금 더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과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전 교과 성적이 좀 부족한 편인데, 어, 국어 성적이 그래도 좀 더 많이 부족하고, 그다음에 수학과 과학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나은 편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또 우리 학생의 그 교과 성적 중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약 뭐 큰 부분은 아니지만 학년이 학기가 거듭됨에 따라 성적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 향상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조금 더 고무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교과 성적이 뭐 상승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교과 성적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활용도는 좀 없다, 이렇게 좀 낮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다만 이제 학생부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고 우리 학생이 그 소속된 학교에, 어, 제이외국어 선택 과목이 아니어서 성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우리 학생이 이제 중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중국어 능력이 이제 뛰어나다라는
네.
네.
부분이 있어서 또 그 부분 때문에 우리 학생도 이제 어학 특기자 관련을 좀, 어, 희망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 좀 필요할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모의고사를 살펴보겠는데요. 모의고사 역시 그 학교 교과 성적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제 어, 영역 등급 평균이 한 칠 점 오 등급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 우수한 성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시월 모의고사 성적이 칠월에 비해서 좀 나아지긴 했지만 그런 부분이 어떤, 어, 뭐 성적 향상이라기보다는 어떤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크게, 어, 성적이 달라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다음에 이 정도의 성적을 가지고 이제 정시 지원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안타깝지만은 이제 정시 지원 가능성이 좀 어렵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만약에 우리 학생이 이제 수능을 보고 아까 보기를 조금 어려워했지만 네.
음.
보고 난 다음에 정시 지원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또 뭐 미달이 되는 학과도 있고요. 또 대학에 따라서는 추가 모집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떤 전략적인 지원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여지는 좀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비교과인데요. 비교과 역시 교과와 모의고사 이제 와 마찬가지로 좀 부족한 편입니다. 우리 학생이 지금 뭐 삼 년간 봉사활동 합의 이십팔 시간인데요. 이거 역시 어떤 의미를 가지고 한 거라기보다는 이제 학교 교육과정에 의해서 이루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좀 찾기는 어렵겠고요. 그다음에 어, 교내 활동 기록 중에서도 이제 동아리 활동이 좀 돋보이는 편이긴 한데, 이 동아리도 본인의 어떤 장래 희망 전공과 관련된 부분이 아니라 어떤 개인의 관심사, 취미 이런 쪽과 연관된 부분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좀 발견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세 번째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부분은 그래도 어, 뭐 지각 조퇴가 일, 이 학년 쪽에 한두 번 정도는 있었지만 이제 삼 학년 와서는 개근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어려운 가운데 사실 언어적인 소통 이런 부분도 좀 부족했을 수 있는데 또 불구하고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했다라는 부분은 조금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중국어는 강점이 있지만 성적에서는 아무래도 아쉬운 점이 좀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학생 보완할 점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럼 우리 학생에게 어떤 전형이 적합할까요?
예, 우리 학생한테 적합한 전형을 화면을 통해서 한번 순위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일 순위는요, 어학특기자 전형이고요. 이 순위는 정시 전형, 그 다음에 삼 순위는 고른 기회 전형을 제가 추천드리고자 하는데, 그 이유는 아까 우리 학생이 중국에서 살다 온 그런 어떤 기록이 있기 때문에 어학적인 능력이 좀 뛰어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본인도 희망하고 있고, 그래서 어, 순, 그 어학특기자 전형을 이제 일 순위로 꼽았고요.
네.
두 번째 이 순위는 이제 본인이 그 뭐 수능에 대한 어떤 좀 부담감을 느끼고 있기는 하지만 한국에서 대학을 진학하고자 한다면 어학특기자와 이제 병행해서 정시 전형도 좀 준비를 해보는 것이 좀, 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뭐 전 과목을 하기가 어렵다면 조금이라도 자신 있는 과목 중심으로 어, 하는 것이 필요하다 생각이 되겠고요.
음.
이제 세 번째 고른 기회 전형은 사실은 다문화 가족이긴 하지만 자격에 있어서 제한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아마 지원 자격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대학에 따라서는 뭐 국적을, 어, 문제 삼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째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우리 학생에게 적합한 전형을 일 순위에서 삼 순위까지 지금 짚어주셨는데요. 현재 우리 학생이 진학을 희망하고 있는 대학이 동국대학교 어학특기자 전형과 한양대학교 글로벌 인재 전형인데요. 이 대학의 이 전형의 특징과 도전 가능성도 좀 짚어주시죠.
네, 우리 학생이 지금 세 대학을 희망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제 일지망이었던 건국대는 어, 저희가 이제 설명에서 빼고자 하는데 그 이유는 이천십오 학년도까지는, 이천십오 대입까지는 어, 어학특기자 전형이 있었지만은 이천십육 대입부터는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국대는 지원할 수 없는, 그 동일한 전형으로는 지원할 수 없는 상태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화면을 통해서 어, 동국대하고 한양대의 어떤 특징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이제 두 번째로 희망하고 있는 동국대의 특기자 어학 전형입니다. 중어 중문학과 이제 열 명 모집이고요. 수능 최저 기준은 없고 학생부 교과 사십 퍼센트와 이제 실기 육십 퍼센트입니다. 자, 지원 자격을 보시면 대한민국 국적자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학생한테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어, 국적을 취득하기 전까지는 지원하기 좀 어렵다.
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학특기자 전형은 이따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지만은 국적을 문제 삼는 대학들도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지원 자격을 좀 꼼꼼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학생부 교과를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이 지금 교과 성적에서 좀 불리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꼭 국적이 아니더라도 좀 쉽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기고사라고 돼 있는 부분은 이제 에세이입니다. 쉽게 말해서 에세이, 그, 그 해당 외국어로 치러지는 그 에세이이기 때문에 어, 학생부 교과가 부족한 만큼 만약에 국적을 취득한 다음에는 에세이를 잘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노력을 해야지만 도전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다음 이제 한양대 글로벌 인재 전형인데요. 중어중문학과 열다섯 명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단계별 전형인데요. 일 단계에서는 외국어 에세이 백 퍼센트를 통해서 삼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는 외국어 면접 백 퍼센트를 통해서, 어, 최종 선발을 하게 되는데, 이제 우리 학생한테 불리한 학생부 교과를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가장 또 모집 인원도 많은 편이고 유리한 어떤 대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공인 외국어 성적을 이제 제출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일부 대학들에서는, 어, 자격 기준으로 외국어 성적을 요구하기도 하는데 한양대에서는 그런 부분도 없기 때문에 역시 우리 학생한테 좀 유리한 부분이고요. 에세이는 이제 고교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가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어, 어떤 그 국문 논술하고 좀 같은 형태를 그냥 해당 외국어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면접도 마찬가지로 구사 능력이라든가 인성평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조금만 노력을 한다면 아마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음,
한양대 글로벌 인재 전형이 다른 대학의 어학특기자 전형에 비해서 조금 더 뭔가 좀 완화된 부분, 자격이나 이런 부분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률이 거의 삼십 대 일에 육박하기 때문에 이런 점도 좀 고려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학생이 궁금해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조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본인, 본인의 자격 요건에 맞는 전형이 무엇인지 궁금해했는데 앞에서 답변을 해주셨고요. 아, 수능을 보지 않았는데 수능을 보지 않고도 대학 지원이 가능한지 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학년도에도 어떨까요?
일단 뭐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냐에 대한 답을 먼저 드리면 수능을 치르지 않아도 대학은 진학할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어, 제한을 많이 받는다라는 부분 때문에 저는 가급적 지원을 했으면, 아니, 그 수능을 치렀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어학특기자 전형을 지금 일 순위로 꼽았고 우리 학생도 희망하고 있는데, 어학특기자 전형은 원칙적으로 이천십오 십육 대입제도 개선안에서 폐지를 거론, 폐지가 거론됐을 정도로 계속해서 축소가 되는 부분이고요.
음.
십오에도 많이 축소가 됐는데 십육엔 더 많이 축소가 됐거든요.
네.
그렇게 돼서 이제 해당 대학도 많이 없는 데다가 그중에 여러 가지 제-, 자격 요건을 뭐 국적이라든지 또 수능 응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걸어놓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 다 걸러내고 나면 우리 학생한테는 사실 남는 대학이 많이 없어집니다.
음.
그래서 조금 더 어떤 지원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라도 수능을 응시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수능을 한국에서 대학을 갈 것이라면 수능을 통해서 정시 전형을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라도 뭐 우리 학생이 좀 어렵다면 뭐 아주 고득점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음.
만약 정수능을 보지 않는다라고 하면 올해 계획 자체를 이제, 어, 해당 외국어 능력, 그 에이치에스케이 자격증을 따거나, 공인어학 정석을 따거나 또 에세이 준비를 하는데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우리 학생 포기하지 말고 우선 수능은 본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차근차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생 궁금해했던 내용에 대해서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학생이 궁금해하는 부분까지 질문과 답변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대학 외에도 어떤 대학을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 윤상형 선생님께서 좀 조언을 해주시죠.
네, 우리 학생이 지금 희망했던 그 세 대학 중에서 한양대는 일단 한양대 글로벌 인재 전형은 제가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 이제 나머지, 어, 몇 대학들을 좀 화면을 통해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서경대 어학특기자 전형을 추천드리고자 하는데요. 학과는 국제 비즈니스 어학부 세 명 모집입니다. 인원이 작기는 하지만, 어, 어학 성적 백 퍼센트이고요. 그다음에 국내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 백팔십 점 이상만 취득하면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전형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모집 인원은 작다 하지만 우리 학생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외국어 능력만 발휘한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광운대 글로벌 인재 전형입니다. 동북아 문화산업학부 여섯 명 모집이고요. 일 단계 삼 배수를 서류 백 퍼센트를 통해서 선발하고요. 이 단계는 서류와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하게 되는데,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제 특별한 우리 학생의 어떤 결격이 될 만한 지원 자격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지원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면접 역시 인성 면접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이 장점을 부각시킬 수 있는 지원 자격에 해당하는 장점을 부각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서류 구성이 좀 더 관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세 번째는 이제 국민대 어학특기자 전형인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제일 걸리는 부분 대한민국 국적자입니다. 그래서 국적을 취득한다면 국민대 어학특기자 전형도 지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보시면 알겠지만 일 단계를 어학 백 퍼센트로 선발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 학생이 조금 더 어, 유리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또 학생부 교과가 들어가서 불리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학특기자가 감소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대학의 폭이 좁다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이제 국민대까지 제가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추천 전형까지 들어봤습니다. 상담을 다 들어봤는데요. 어떤가요?
어, 제가 사실 작년에 그 한양대 글로벌 인재 전형 한번 봤었어요.
아, 네.
근데, 근데 그 아무 준비 없이 그냥 봤, 봤는데 그 떨어졌어요.
음. 네, 네.
그 중국어 잘하는 거랑 그 에세이 잘하는 거랑 좀 다르,
음,
그렇죠.
다르니까요.
네.
네.
그래서 올해, 올해 준비 많이 해서 그 선생님 가르친 전역들 잘 살펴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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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준비 많이 하고 지원해
음,
네.
보겠습니다.
음, 그래요.
<laughs> 아, 오늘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오늘 조언해 주신 내용 바탕으로 올해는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차근차근 열심히 하시고요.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학생에 대한 합격 로드맵 전경원 선생님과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아직 진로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중국 출신의 고삼 학생의 합격 로드맵입니다. 내게 맞는 전형은 일 순위 어학특기자 전형, 이 순위 정시 전형, 삼 순위 고른기회 전형입니다. 대입을 위해 준비해야 할 점은 일 순위는 어학 성적 향상, 이 순위는 교과와 비교과 모의고사를 모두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추천 전형입니다. 한양대 글로벌 인재 전형, 서경대 어학특기자 전형, 국민대 어학특기자 전형, 광운대 글로벌 인재 전형을 추천해드립니다.
자, 오늘도 다문화 가족 수험생들을 위한 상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내일도 다문화 가족 수험생 위한 상담이 이어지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조미정 선생님, 윤상형 선생님, 그리고 결정적 코치이신 전경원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아, 내일은 광운대 전기공학과 희망하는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의 어머니, 그리고 이화여대 유아교육학과를 희망하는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을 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